안녕하십니까, 신마당새입니다. 오늘은 클라우케 6022 EK6022 CFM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해당 제품인데요. 배터리는 18V로 구성되어 있고요. 두 개로 구성되어 있겠죠. 그 다음에 이 뒷면을 보시면은 실제 몇 바로 압착이 되는지, 배터리 잔량은 얼마나 되는지, 그 다음에 이 스위치는 작동 스위치가 되겠고요. 반대편에 있는 것은 압착을 하는 도중에 리턴하는 버튼이 되겠습니다. 6022에 대해서 굉장히 어렵게들 생각하는데 이게 원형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찍기가 불편하겠다라고 하시는데 그러지 않습니다. 이 제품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누르면 바로 오픈이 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치면은 체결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합니다. 모르시고 계신 분들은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하죠. 이거 어떻게 이거를 집어넣어서, 사실은 이렇게 바로 들어가거든요. 지금 네, 95를 찍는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바로 들어가게 되어 있는데 대부분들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근데 중간 접속할 때도 어렵지 않습니다. 누르면 벌어지고 오픈되고 치면 됩니다. 자, 이 기계의 특징은 유압은 6톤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실제 425는 Y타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Y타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밀리는 압력이 그렇게 세지는 않습니다. 밀워키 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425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어떤 작업을 하실 때 권장을 많이 하는데, 일자 타입이라면은 저는 6022를 권장하고 싶습니다. 여기에서 올라가는 유압이 6톤 그대로 압력을 가해서 터미널을 찍기 때문입니다. 한번 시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95 square.
예, 이 기계의 장점은 압착하고 리턴 도중에 다시 작동 버튼을 누르게 되면 재압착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시간에 압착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버튼 보이시면 이렇게 누르시면 다이스를 교체하는 버튼이, 다이스 교환도 편리합니다. 이렇게 여기 버튼 누르시고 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그러면 250 스퀘어 한번 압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빠른 시간에 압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자 타입으로 압착기를 사용하시는 경우에 EKM6022CFM이 굉장히 효과적일 것이다. 이 실린더가 정 6톤으로 밀어주는 힘으로 해서 이 기계는 그래서 육각으로 해서 300 스퀘어까지 압착하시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16 스퀘어부터 300 스퀘어까지 마음 놓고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는 도구라고 생각합니다. 무게는 약 한 3kg. 건장한 남자분이 작업하시는 데 전혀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6022 설명은 이걸로서 마치겠습니다. 네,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EKM60IDCFM입니다. 이 제품은 배꼽 타입으로 찍는 압착기고요. 이 제품 구성 자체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배터리 잔량 체크하는 부분, 몇 회를 찍었는지, 그 다음에 또 얼마만큼의 압력으로 찍었는지 디스플레이가 다 가능하시고요. 작동 스위치, 작동 중 후진 스위치, 중간 접속할 때 이렇게 많이 사용하겠죠. 16에서부터 이거는 250 스퀘어까지 볼록으로, 그러니까 보통 배꼽 다이스 형식으로 찍는 건데요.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 스퀘어를 구분하지 않고 무조건 찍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16이었을 때 다이스를 바꾼다든지 250이었을 때 다이스를 교체한다는 게 아니라 그냥 있는 자리에서 그냥 찍으면 되는 겁니다. 지금 95인데요. 한번 찍어볼게요. 제가 이거 찍어진 터미널을 찍어서 단면을 봤는데 클라우케사에서 굉장히 이분들이 굉장히 머리를 많이 쓰셔서 만든 제품이 아닌가 싶어요. 케이블 터미널에 맞는 압력으로 얼마만큼 찍어야 될지 이 기계가 다 알고 그 압착력을 계산해서 센서가 계산해서 이걸 찍는 겁니다. 그렇다면 한번 240인데요.
작은 사이즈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네, 이 제품은 16 스퀘어부터 250 스퀘어까지 자기가 감지를 해서 원하는 만큼 찍어줍니다. 굉장히 인텔리전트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기계는 우리의 삶을 이롭게 해주는 저는 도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좋은 공구의 선택이 여러분들의 사업을 편리하고 또 사업의 성공을 위해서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네오툴은 더 좋은 공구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